전에 저 청담 그거 가지고 최고위에 트, 트셨잖아요. 전에 저한테 사과한다고 말씀하셨죠?
좀 들으세요. 근데 항상 사람 말을 그렇게 안 들으세요?
예. 아닙니다.
장관님, 뭐 같은 질문인데요. 윤석열 대통령께서 정법 공부하시거나 뭐 정법 가족이라고 생각하시진 않으시죠?
위원님, 하나씩 정리하시죠. 전에 저 청담 그거 가지고 최고위에 트, 트셨잖아요. 그거 사과하실 생각 없어요?
제가 질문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니, 하나씩 매번 매 그때도 저보고 동선 까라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지금도 같은 입장이세요? 하나씩 정리는 하셔야 되지 않겠어요?
저는 사실을 좀 확인하고 싶어서 질문 드리니까요.
자, 의원이 나오셨으니까 전에 저한테 사과한다고 말씀하셨죠?
먼저 좀 들으세요. 근데 항상 사람 말을 그렇게 안 들으세요?
예. 아닙니다. 의원님이시니까 정리하고 가자는 것이죠.
아니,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 정법 공부 좋아하십니까? 제가 나중에 제 질의 시간 끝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자, 정법 가족입니까?
그렇게 하십시오.
대통령의 천공이?
그걸 저한테 물으실 일은 아니죠.
아니죠.
예, 예.
그러니까 아니라고 믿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은 어, 방금 총리께 질문 드린 것처럼 천공 스승은 사기꾼 같은 사이비 교주이자 사회악 아니겠습니까? 이런 분들은 대통령의 스승이라고 주장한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가 대통령과 이 영, 영부인과 차도 마시고 식사도 한답니다. 이런 명백한 허위사실을 왜 고발하지 않으십니까?
제가 고발하라는 말씀이신가요?
뭐 어떤 식으로든 법적 조치하지 않을까요?
자,
대통령실에서 고발하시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아니 고발은 그러면 위원, 위원님은 지금 위원님이야말로 누가 한 명 무슨 뭐 제보자 한 명 전화 받 연락 받으시면 그냥 트시고 당론으로 밀어붙이시고 티에프 하시고 특검 하시잖아요.
알겠습니다. 네.
그래놓고서는 다 드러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 입을 싹 씻고 아무 사과도 안 하고요. 그게 반복되고 있잖아요.
아니, 그 정도 신뢰할 만한 제보가 있는데 왜 굳이 질문도 못합니까? 왜 질문하지 못합니까? 장관님, 장관님 그게 그렇게 막 모욕적이셨어요?
위원님이 제가 어디 가서 위원님 그거 모욕적이지 않다고 주장하시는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 저번에 제가 예결위 정 아니, 저 질문은 할 수 있죠.
뭘 아시겠다는 거죠? 모욕적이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그걸?
그래 아니라고 하면 되죠. 떳떳하고 당당하시면 아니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위원님이, 위원님이 예를 들어서 어디서 이상한 데 갔었다는 제가 한마디 듣고 나서 그거 공개적으로 얘기하면 그게 모욕적이지 않아요?
네, 질의할 게 많아서요. 죄송한데요. 예, 장관님의 사견은 궁금하지 않습니다. 이 마약 관련 질의, 아, 마약 관련 제보 달라고 하셨죠? 장관님.
위원님, 좀 시끄러워서 안 들리거든요, 진 의원님. 예.
마약 관련된 제보 기다린다고 하셨죠, 장관님께서. 그래서 제가 이 공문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공개 편지를 전달해 드렸습니다. 혹시 받아보셨습니까?
위원님, 그거 경찰에서 하는 수사고요. 저희한테, 저희가 그러니까 그 얘기 들은, 제가 그 질문하실 줄 알고 물어봤습니다. 혹시 검찰에 제보 들어온 거 있냐? 그게 아니라고 비서관님이 말씀하셨다고 그러던데요?
이 둘리라는 이름의 외국인 마약 사범이 이태원 등지에서 수백, 수천만 원의 마약을 유통하고 있다는 제보입니다. 이게 오백만 원 이상은 검찰 기소사, 아니, 수사 사항 아닌가요?
오백만 원 이상 그런 제보가 그런 건 아니고요. 위원님. 그럼 위원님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어, 검찰 수사권을 좀 확대한 그 시행령을 확대한 것은 동의하시는 거죠. 저희가 이렇게 그 마약 수사 하다는 건 필요하다는 건 공감해 주시는 거죠.
저는 현행법에 근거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전 당연히 수사권 박탈해야 된다고 생각하죠, 당연히.
시행령이 없으면 저희가 못 하는데요.
현재는 하고 계시잖아요.
예.
아,
그리고 위원님, 저한테 저번에 말씀하신 것처럼 북한에서 마약이 한국으로 유입되는 중요한 정보가 있다고 말씀하셨고 저희가 제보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거지 않습니까?
저도 매우 궁금합니다, 그 부분.
그걸 제보해 주시지 왜 제보를 안 해주시나요?
대통령실에서 관계자 발로 나왔었던 말이라서 제가 너무 기가 막혀서 질문 드렸었고요. 그, 그 얘기는 차후에 제가 또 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좀 기다리셔도 됩니다.
예.
네. 강자의 불법에 더 엄정해야 한다. 서민이 피해 입는 화이트칼라 범죄에 강력하게 대처해야 된다. 장관께서 하셨던 말씀 맞죠?
당연한 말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은 이 권오수 회장이 구십일 명의 명의와 백오십칠 개 계좌를 이용해서 아주 주가를 조작한 큰 사건이더라고요. 맞습니까?
그 사건이 지금 재판을, 재판이 진행 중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예. 많은 검사들이 공판 과정에서 이 해당 수사 검사들이 많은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장관께서는 김건희 여사와 매우 가깝다라는 얘기도 있고, 뭐 카톡을 삼백삼십 여 이상 뭐 주고받았다는 얘기도 있지만 중요한 건 호칭은 어떻게 하십니까? 뭐 누나라고 부릅니까? 형수라고 부릅니까? 아니면 사모님이라고 부르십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대화하는 사이가 아닙니다.
아니 김건희 씨라고 합니까?
예. 제가 개인적으로 대화하는 사이가 아니라고 말씀드립니다.
뭐라고 질문하시죠? 아니 대화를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제가 친분의 깊이를 물어보는 게 아닙니다. 호칭, 단순한 호칭입니다. 이게 어려운 질문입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거는 총장과 대화하기 위한 과정이었고 보통 그때는 사모님이라고 불렀겠죠.
아, 사모님이라 부르시고 김건희 사모님.
뭐 그렇게 부르지 누가.
알겠습니다.
아니, 김건희 사모님이라고 부르세요? 누가 아는 분한테? 아니, 그거 언제적 얘기를 지금까지 계속 계속 말씀하신 것처럼 그거 한 몇 년 된 얘기 계속 저한테 물으실 게 그밖에 없나요?
워낙 많습니다. 워낙.
예, 말씀하십시오.
저도 시간이 한 이십 분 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